네, 안녕하세요. 우리 동양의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정말 여기 이 자리에는 우리 동양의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어, 그리고 또 멀리 전주에서 서울에서 우리 예, 동양 향우님들 그리고 진안 향우님들 오셨고요. 또, 또 우리 동양 외에도 우리 진안 분들 또 전국에서 관광객 여러분들 많이 오셨는데 예, 정말 예, 환영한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그리고 참 오늘 날이 덥습니다. 어, 부채 붙이시느라고 아, 정신이 없는데요. 아, 이 더운 날, 이 더운 날에 다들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예, 건강하셨으면 예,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제가 어, 이번 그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서 또 국회에서 어, 예결산 위원으로 또 정책위 부의장을 하면서 어, 자주 이렇게 우리 고향의 어르신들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그만큼 또 우리 고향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예, 일하려고 그런다고 생각하시고 좀 널리 이해를 해주시기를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동양 면민의 날이고 또 진안고원 수박축제인데요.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고 또 이 면민의 날과 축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 애쓰신 어, 이춘하 추진위원장님 그리고 성을경 면장님을 비롯한 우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뒷받침해 주신 이항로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늘 어르신들이 계시는데 함께 축하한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예년에 제가 항상 수박축제 때 이렇게 같이 참여, 참석을 하게 되는데요. 아까 오면서도 어, 이렇게 둘러봤더니 수박이 있습니다. 참 우리 동양, 동양 수박 크고 어, 아주 좋죠? 아, 그래서 그런지 이제 동양 수박이 아, 단지 동양의 수박이 아니라 진안고원의 수박으로 널리 이름을 알려가고 있고 동양 수박 축제가 아니라 진안 수박 축제로 거듭나고 있으면서 우리 동양의 동양뿐만 아니라 진안의 발전을 이렇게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동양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더욱더 자랑스럽고 이렇게 수박 산업을 에, 이끌어 여러 어르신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까 들어보니까 한 그 연간 수박 매출액이 동양에서 한 육십억 정도 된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진안군 전체로는 아마 백삼십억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 같아서 명실상부하게 동양 이 수박이 진안 전체 우리 농업 소득을 이끌어가는 그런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더군다나 이제 가공산업까지 함께하게 되면은 더 높은 아마 소득을 올릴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요.
저 역시 어, 의정활동을 통해서 의향로 진안구진 여러모로 고생 많이 하시는데 같이 발 맞춰서 동향 발전을 위해서 또 진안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더운 날인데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